그렇게 많은 부동산을 이게 왜 대통령 후보 이렇게 뭘 많이 가지고 있니? 그 여직원들이 그 실토를, 그게 참 기가 막힌데, 아니 대통령 후보 등록 받아 생겨 이렇게 뭐가 많은 거는 개수가 많은 거야. 돈도 많고. 그러니까 그거를 쫙 등록을 하는데 170건이 적어요? 엄청난 거야. 그거를 다 준비한 사람 보고 내가 나를 무슨 도둑놈 보듯이 보면 되나? 세금 내고 내 마음대로 써도 되는 돈이야. 저런 거 안 사도 되는 돈이야. 아, 맞아, 맞아. 재단법인을 만들어서 재단법인에다 그걸 또 많이 집어넣어 버렸어. 그럼 재단법인은 내가 가져가나? 국가 거야. 국가가 내가 없어도 무료급식 돈은 계속 나오게 해놨어요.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국가가 저 무료급식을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수천 명이 돼도 무료급식을 할 수 있는 돈은 계속 이 재단에서 나오게 해놨어요. 왜? 재산을 거기다가 집어, 재단법인은 국가 허락 없이는 돈을 못 써요. 무슨지 알죠? 재단법인 국가가 허락을 해야 합법적이 아니면 안 되잖아. 그래서 재단법인으로 해놨잖아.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백군 간 이후에도 불쌍한 사람의 돈은 계속 급식은 제공되는 거야. 에? 에. 그리고 그 재단을 관리하는 이사장이 있겠죠. 그럼 그 이사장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급식은 계속 해야 돼. 이제 이해가죠? 그래서 재단법인은 세금을 안 내는 거예요. 재단법인에 내난 재산이 국가에 준 거기 때문에 국가가 하는 거예요, 급식을. 내가 하는 건데 재단법인에 내 재산을 기부해놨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재단에서 나오는 수입이 있으면 계속, 알았죠? 그럼 수입이 없을 때는 재단에 있는 부동산을 임대 내가지고 세를 가지고도 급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구조를 해놨죠? 잘 해놨잖아. 그래서 만약에 내 자식들이 나중에 이거 내 나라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재단법인이요. 자식 지금 박정희 대통령 유격수 여사가 만들어놓은 게 어린이 재단 알죠? 그 어린이 대공원이 돈을 치면 한 100조 정도 되겠죠. 땅값만. 그거를 누가 관리하죠?
나라에서. 국가가 관리하잖아. 처음에는 박근혜가 하다가 박근영 씨가 하다가 재단 관리를 부실하게 뭐 이런 거 시비가 붙었겠죠. 그래서 구청에서 시에서 이사장을 바꿔버렸어. 관선 이사장이 온 거야. 그러면 그 재단을 그렇다고 그들이 처분하나? 국가에서? 못 처분해. 육영수, 육영재단은 그대로 있어. 그 어린이 공원이 육영재단이야. 육영수 여사 이름 육영재단인데 그 육영재단을 아무도 못 가져가. 재단 공원은 그대로 항상 있어야 되고 항상 그 육영재단은 관에서 이사가 와서 관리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하늘궁이 나중에 내가 백궁 가버린 이후에도 내 밑에 이사장들이 하는데 부정을 하거나 딱 잘못하는 게 한 번만 딱 적발되면 관선의 이사가 와버려. 도에서 이사가 와. 도에서 선임한 이사가 급식을 관리하는 거예요. 여기에 수입을 관리해가지고 유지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내가 돈을 전부 여기다 내놨어. 나쁜 사람인가? 아니요. 현금 챙겨가지고 해외로 도망가나? 아니요. 안 가요. 여기다 다 처박아놨어. 재단법인 내는 데만 30억 들어갔어요. 30억을 내야 되니까 30억 들어서 재단법인 허가를 받았어. 그럼 그 재단법인이 앞으로 이 전체 재산을 관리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관리를 잘못하면 도에서 이사가 나와가지고 관리해. 알겠죠? 그래서 재단에 기부하는 돈은 세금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세금을 안 내도 되는데 내는 건 또 자유야. 알겠죠? 안 내도 되는데 세금을 내고 있는 거야. 재단이면서 세금을 내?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주식회사 몇 개 중에 부동산은 재단법인에 넣어버리고 사업체는 아직까지 초정교 재단이 있고 주식회사 하늘궁이 있죠. 그 하늘궁에는 아직까지 내가 권한이 있어. 알겠죠? 초종교로 넘긴 거는 국가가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이게 많아도 초종교 국가가 관리하게 되는 거야, 나중에. 그러니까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계속 관리를 잘해주면은 내가 없는 이후에도 계속 관리를 잘하면 이게 수천 년 동안 가는 거야. 이 재단이. 맞죠? 네, 그래서 각 재벌들이 다 재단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종교도 다 재단입니다. 그 재벌들이 가지고 있는 재단법인과 좀 달라. 저 육영재단하고 또 좀 달라. 이거는 종교재단이야. 초종교재단. 알겠죠? 초종교재단으로 등록이 됐어.
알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적인 욕심이 있는 사람은 재단을 만들까? 안 만들죠. 저 하늘공원 본관이 뜯기거나 누가 팔아버리면 되나 안 되나? 아니 내 자식놈이다 뭐다 하면서 나타나서 가져가면 되나 안 되나? 아무도 노탔지. 노탔지. 알겠죠? 오직 재단에서 관리되는 거고, 재단은 어떻게 감사를 받냐? 도에서 감사를 하고, 그 재단을 조금 부실하게 경영하는 게 눈에 보이면 재단 이사 위에서 정지시켜버리고 자기들이 해버려요. 대학도 그렇게 하죠? 대학 이사장이 뭐 잘못하면은 대학 이사들이 정부에서 해버려. 맞아, 맞아. 관선 이사가 와버려. 관선 이사들 와서 대학을 장악해버려. 그러면 그 대학 설립자는 꼼짝을 하나 못하나? 그럼 설립자가 내놓은 돈은 대부분 1조 원 정도야. 대학 설립자들이. 그럼 자기 1조 원을 자기가 행사할 수 있나? 없어요. 멀쩡한 재단, 학교 재단 만든 사람이 있는데도 관선 이사가 와가지고 학교 재단 이사장 잘라버려. 아, 그래, 안 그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단하는 사람들은 참 대단한 배짱이 있어야 돼. 알겠죠? 그 학교가 영원히 가게 하기 위해 그래 놓은 거야. 만약에 재단을 안 만들어 놓으면요, 그 재단 이사장의 아들이 학교를 팔아버릴 수가 있어. 나중에. 다 팔아 먹어버려. 땅 장사한테 팔아 아파트 지을 수도 있어. 맞아, 맞아요. 그래서 재단화 하는 거예요. 그 하늘공을 어떤 특정 욕심이 있는 사람이 뺏어갈 수 없도록 재단화 하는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나를 도둑놈 뭐 어쩌고 이런 소리 하면 되나 안 되나? 아주 기초 작업을 다 해놨어. 순수하게. 알겠죠? 응? 1억 주죠? 월 150만 원 주죠? 노인들 220씩 주죠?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